안녕하세요. 학교에서 문서 작업을 하거나 수업 준비를 할 때 기존에 있던 문서를 열어 새로운 문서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경우가 많죠. 또한 수업 자료를 제작하면서 여러 창을 동시에 띄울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대부분 듀얼 모니터로 작업을 하실 텐데요. 혹시 아직도 창을 내렸다가 창을 띄우고 이렇게 힘들게 작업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매번 사용할 때마다 윈도우 방향키를 누르시나요? 참고로 저는 네 개의 창을 동시에 띄우는 것을 기본으로 설정하고 있는데 듀얼 모니터로 두 개만 띄울 때보다 체감상 삼십 퍼센트는 일처리 속도가 빨라진 것 같습니다. 삼성이나 LG 제조사마다 모니터 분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 저는 LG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어서 엘지에서 제공하는 On-Screen Control 프로그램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설치하시면 정말 편리하니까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엘지전자 홈페이지인 엘지 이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들어갑니다. 위쪽 고객 지원에서 드라이버 소프트웨어를 선택합니다. 선택 제품 항목에서 아이티 모니터를 클릭해 주는데요. 저는 이미 선택된 모니터가 있어서 다시 선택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모니터를 클릭해 줍니다. 네, 모니터를 선택했고요. 그런 다음에 모니터의 모델명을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 네, 기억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모니터 뒤편에 붙어있는 모델명을 휴대폰으로 사진 찍은 후에 여기 창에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운영체제에 맞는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용 파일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보니까 On-Scroll Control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의 압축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안내 멘트에 따라서 설치를 진행해 줍니다. 마지막에 컴퓨터를 꺼야 한다고 나와서 바로 재부팅을 해 주었습니다.
네, 재부팅을 하니까 이렇게 왼쪽 위에 on-screen control 아이콘이 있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니까 이런 창이 보이네요. 왼쪽 위에 모니터가 두 대가 표시되네요. 저는 두 대의 모니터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고요. 여기서 분할할 모니터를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왼쪽 걸 선택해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분할할 모양을 어, 골라줍니다. 저는 좌우가 동일한 이 분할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가운데 빨간 선이 표시되면서 이 분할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한 번 더 눌러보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 모니터를 선택해 볼게요. 오른쪽 모니터는 어떻게 할 것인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삼 분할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은 이 분할, 오른쪽은 삼 분할의 모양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왼쪽과 오른쪽을 모두 이 분할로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총 네 개의 모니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분할을 누른 다음에 모든 모니터에 적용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창을 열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두 개를 열어서 이렇게 두 개의 창으로 붙였고요. 오른쪽에도 창을 열어서 추가로 두 개를 네, 붙여보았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작업 환경이고요. 모니터가 네 개가 되므로 매우 편리합니다. 생산성이 한 삼십 퍼센트는 늘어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왼쪽은 이 분할, 오른쪽은 사 분할로 바꾸어 보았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쓸 일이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오른쪽에 카톡과 유튜브 창을 두어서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또 필요에 따라서 바로바로 카톡을 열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작업 환경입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모니터만 삼 분할로 바꾸어 보았어요. 모니터가 하나라면, 그리고 꽤 크다면 이 환경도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모니터만 여러가지 모양의 분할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삼 분할도 여러가지로 할 수 있고요. 사 분할의 모양이고요. 육 분할의 모양입니다. 모니터가 정말 크다면 이렇게 여섯 개의 모니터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오늘은 제 작업 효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높여주고 있는 모니터 화면 분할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직도 윈도우 방향키를 누르고 계시다면 꼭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훨씬 더 좋거든요. 엘지뿐만 아니라 삼성도 화면 분할 프로그램 제공하고 있으니 제조사에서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